안녕하세요. 바른부동산 안재호 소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청남도 아산시 음봉면 삼거리 2차선에 접한 계획관리지역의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4년 갑진년 흑룡의 해 소개해드린 것도 엊그제 같은데 벌써 상반기의 마지막 달인 6월에 접어들었습니다. 세월의 빠름과 약간의 무상함을 느끼게도 하는데요. 그것은 그것대로 접어두기로 하고요. 그저 세월의 흐름에 나를 맡기지 않고 본인 스스로가 세월을 이끌어가는 한 해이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의 매물은 아산시 음봉면 삼거리 2차선변에 접한 계획관리지역이면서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는 일반형이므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 4층 이하 가능합니다. 지방도 628호, 구도로 2차선에 접해 있으므로 통행량은 4차선 신도로를 이용하는 차량이 많아 그다지 많은 편은 아닙니다만 4차선 교차로에서 2차선으로 약 400m 거리에 있고요. 현재는 약 3200세대 규모인데요. 아파트 부지 토목공사를 하고 있는 것을 비롯하여 계획하고 추진 중인 아파트 세대수를 포함하면 약 1만 세대 정도가 들어설 음봉 포스코 아파트 주변 지역이 약 5km 거리로 자동차 10분 이내의 거리입니다. 그리고 본 매물지 주변에 중소규모 공장 등이 많아 일반 음식점 등 각종 근린생활 시설이 적합한 위치이고요. 투자로도 좋은 위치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본 매물 중간 정도의 폭은 24m이고요. 면적은 약 600평인데요. 동쪽 끝부분에 건축물이 걸쳐 있어 약 30평 정도는 분할해서 매입하셔야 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매도인 또한 면적은 정한 바 없지만 분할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본 매물지에서 남북으로 43번 자동차 전용도로 세종에서 평택간인데요. 송촌리 IC가 약 2km 거리에 있고요. 45번 4차선 일반 국도가 차로거리 1.2km, 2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 시티가 6km, 음봉 일반 산업단지, 아산 제2 디지털 산업단지, 아산 탕정 2지구 도시개발사업 서쪽 끝부분이 모두 6km 10분 이내의 거리에 있습니다.
동서로는 32번 고속도로 당진, 아산, 천안, 청주간인데요. 아산 현충사 IC가 약 10km인데요. 43번 도로망이 좋아 약 10분밖에 소요되지 않습니다. 아산시청이 차로거리 7km이고요. 천안시청이 차로거리 약 9km 지점에 위치합니다. KTX 천안 아산역이 14km 거리인데요. 43번 도로를 타고 이순신대로로 간다면 도로망이 좋아 약 15분에서 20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매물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충남 아산시 음봉면 삼거리에 위치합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면적은 약 600평입니다. 평당가 130만원, 매매가 7억 8천만원인데요. 500평만 매입도 가능하고요. 평당 130만원은 동일합니다. 수도권 외의 기타 지역분들은 성장관리계획구역에 대해서 생소할 것 같아서 틈틈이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성장관리계획구역 수립 목적은 비도시 지역의 난개발 방지 및 계획적 개발을 유도하겠다는 것인데요. 특히 계획관리지역이 건축물의 용도가 다양하고 건폐율, 용적률이 타 비도시 지역의 용도지역보다 높다 보니 공장, 근린생활시설, 주거지역이 혼재해 있어 난개발이 악화되어 이를 해소하고자 함입니다. 성장관리계획구역의 유형은 일반형, 주거형, 그린 상업형, 산업형으로 분류합니다만 간혹 문화재 보호구역이라든가는 특별관리형으로도 지정 가능합니다. 유형별로는 권장용도, 허용용도, 불허용도로 나누어지는데요. 권장용도로 쓰일 경우 도로폭 등을 고려하여 건폐율 10% 상향하고요. 용적률 25%까지 상향하는 인센티브를 적용하여 권장용도로 유도하겠다는 것입니다. 허용용도는 개발을 허용하되 건폐율, 용적률 등 인센티브는 없는 것이고요. 불허용도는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서 허용되는 용도지역에서의 건축물의 용도도 불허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주거지역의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고 산업시설의 집적화로 생산성을 높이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성장관리계획구역에 대해서 세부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시간이 매우 많이 필요하므로 매물 설명과는 별도로 한번 세부 설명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의 매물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기로 하고요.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